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비트겟 거래소의 가입 방법부터 입금, 그리고 매매까지 모든 과정을 하나씩 상세히 알려드릴게요. 먼저 시작에 앞서 제가 설명란과 댓글 고정에 가입 링크를 남겨놨습니다. 해당 링크를 통해 가입하시면 거래 수수료 50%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으니까 꼭 확인하고 들어가주세요. 링크를 클릭하시면 비트겟 회원가입 화면이 보이실 텐데요. referral 코드 NYEO가 자동으로 적용되어 있는지 먼저 체크해주세요. 만약 적용이 안 되어 있다면 직접 입력해주셔도 괜찮습니다. 다음으로는 이메일 주소와 비밀번호를 입력해주시면 되는데요. 이메일은 구글이나 네이버 메일처럼 인증 오류가 적은 메일을 사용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비밀번호는 조금 까다로운 조건이 있습니다. 최소 8자리 대문자 1개 이상, 숫자 1개 이상, 그리고 특수문자 1개 이상까지 꼭 포함해 주셔야 합니다. 다른 거래소와 비슷하면서도 특수문자 요구는 비트겟만의 특징이니 꼭 주의해주세요. 이제 이용약관 동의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모든 약관에 체크해 주시면 되는데요. 특히 두 번째 약관은 스크롤을 끝까지 내려야 체크가 가능하니 꼭 내려주시고 확인 눌러주세요. 또 한 가지 팁, 처음 비트겟에 들어오시면 화면 하단에 쿠키 설정 알림창이 뜨면서 체크박스를 가릴 수 있습니다. 그럴 경우 먼저 쿠키 설정창을 닫아주시고 나머지 항목들을 확인해주세요. 이제 보안 확인 단계로 넘어갑니다. 화면에 나오는 그림 퍼즐을 순서대로 클릭해주시면 되고 그 후 가입 버튼을 누르면 이메일 인증 단계로 진입하게 됩니다. 가입한 이메일로 가보시면 인증번호가 도착해 있을 텐데요. 그 번호를 복사해서 붙여넣고 확인해주시면 가입은 완료됩니다. 혹시 메일이 안 보이신다면 스팸 메일함도 꼭 확인해주세요. KYC 신원 인증. 이제 다음 단계는 KYC 신원 인증입니다. 회원가입을 완료하면 신원 인증 요청 팝업이 자동으로 뜨게 되는데요. 해당 창을 눌러서 바로 진행해도 되고 혹시 창을 닫으셨다면 우측 상단 프로필 메뉴에서 두 번째 항목 신원 인증을 눌러 다시 진입하시면 됩니다. 먼저 거주 국가를 설정합니다. 그 다음 어떤 신분증으로 인증할지 선택해야 합니다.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여권 중에서 선택할 수 있는데요. 저는 주민등록증으로 진행해볼게요. PC에서 웹캠이 없다면 인증을 완료할 수 없습니다. 모바일로 인증을 이어가고 싶으신 분들은 왼쪽 하단의 모바일로 진행하기 버튼을 눌러 QR코드를 스캔하고 핸드폰으로 이어서 인증하시면 됩니다. 웹캠이 있으신 분들은 바로 다음을 눌러주세요. 그럼 신분증 촬영 및 업로드 화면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먼저 앞면 촬영 또는 업로드, 이후에는 뒷면 업로드까지 진행됩니다. 사진은 선명하고 빛 반사 없이 찍어주셔야 하며 신분증의 네 모서리가 모두 보여야 합니다. 신분증을 모두 업로드하고 나면 실시간 얼굴 인증 단계로 넘어가는데요. 여기서는 화면의 안내에 따라 얼굴을 비추고 고개를 움직이거나 눈을 깜빡이는 등의 지시를 따라주시면 됩니다. 이 과정을 완료하면 KYC 인증은 보통 수분 내에 처리됩니다. 이제 입금 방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입금 방법. 비트겟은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원화를 직접 입금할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국내 거래소에서 코인을 구매한 뒤 비트겟으로 코인을 전송해 주셔야 합니다. 먼저 비트겟 지갑 메뉴로 들어가셔서 입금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입금 화면이 나타납니다. 여기서 입금할 코인 종류를 선택해 주세요. 다음으로 네트워크 선택 단계가 나옵니다. 이때 꼭 국내 거래소와 같은 네트워크를 선택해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 주소가 생성되면 복사 버튼을 눌러 해당 지갑 주소를 복사해 주세요. 이제 국내 거래소 업비트, 빗썸 등으로 이동해서 출금 메뉴로 들어갑니다. 출금할 코인을 선택, 출금 수량 입력, 네트워크는 비트겟에서 선택한 것과 동일하게 설정, 복사한 비트겟 주소를 붙여넣기, 출금 신청. 이제 잠시만 기다리시면 비트겟 지갑의 입금이 완료됩니다. 코인 전송은 네트워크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1에서 5분 내로 처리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다시 국내 거래소로 출금하고 싶으실 때는 지금의 과정을 역순으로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매매 방법 선물거래. 마지막으로 비트겟에서 매매하는 방법, 특히 선물거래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메인 화면에서 상단에 선물 거래하고 싶은 코인을 선택해주세요. 예를 들어 BTC USDT, ETH USDT 등 다양한 페어가 있습니다. 선물 거래를 하기 전에 먼저 코인을 선물 지갑으로 옮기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화면을 아래로 내리다 보면 트랜스퍼 버튼이 보일 겁니다. 이 버튼을 눌러서 현물 지갑, 선물 지갑, 전송할 수량 입력, 확인 클릭, 이동 완료. 이제 거래 화면으로 넘어와서 먼저 마진 모드 설정을 해야 합니다. 교차 크로스, 지갑 전체 자산을 담보로 사용, 격리 isolated, 해당 거래의 증거금만 담보로 사용. 처음이시라면 격리 모드가 리스크 관리 측면에서 더 적합합니다. 다음은 레버리지 설정입니다. 비트겟은 최대 125배까지 지원하지만 초보자분들은 3에서 5배 수준으로 시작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레버리지를 높일수록 수익도 커지지만 청산 리스크도 매우 커지기 때문에 신중하게 결정해주세요. 그 다음은 주문 방식 선택입니다. 지정가 limit, 원하는 가격과 수량 입력 후 진입, 시장가 마켓, 수량만 입력하면 현재 시장 가격으로 바로 진입. 마지막으로는 포지션 방향 선택입니다. 롱, 가격이 오를 것으로 예상, 숏, 가격이 하락할 것으로 예상. 선택을 완료하고 버튼을 누르면 화면 하단의 포지션 영역에 주문이 체결됩니다. 포지션 종료 방법. 거래를 종료하고 싶을 땐 거래 진입 방식과 동일하게 시장가 또는 정가를 선택하셔서 청산 주문을 넣으시면 됩니다. 시장가 종료는 즉시 체결되며 지정가는 설정한 가격에 도달하면 자동으로 종료됩니다. 마무리. 지금까지 비트겟 거래소의 가입, 신원 인증, 입금, 매매 방법까지 전체 튜토리얼을 안내해드렸습니다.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이 영상 보시면서 순서대로 따라하시면 전혀 어렵지 않으실 거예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